예, 우리가 저번 주 말씀을 이어서 오늘 4강 하나님이 준비하신 의에 대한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로마서 지금 4강을 공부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의. 이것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 하면 로마서 3장 21절로 30절까지. 자, 오늘 본문 한번 읽겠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자, 우리가 저번 주에까지 말씀을 나눌 때 정죄 아래 있는 세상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정죄 아래 있는 세상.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범하는 죄, 그 다음에 이방인들이 범하는 죄, 도덕주의자들이 범하는 죄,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이방인들이 범하는 죄는 하나님이 그분들의 마음 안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보여주었지만 그 이방인들이 스스로 거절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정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유대인들이 범하는 죄는 어떤 죄냐면 율법을 가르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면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 안 한다는 거예요. 나는 가르치는데 말씀 따라 안 산다는 거예요. 이것이 어떤 사람이냐면 유대인들이 범하는 죄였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도덕주의자들은 남을 판단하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치면서 자기는 남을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 이중모순 있잖아요. 그지? 그래서 인간은 다 죄인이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그런 존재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길을 준비하신 이것이 하나님의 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이 준비하신 의. 자, 의라는 말은 디카이오수네, 수네라는 말이에요. 디카이오수네. 자, 디카이오수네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로. 그게 여러분 우리가 죄가 있어서는 아담과 하와가 범한 그 죄악 아래 있는 인간은 절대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였는데 지난날 우리의 신분은. 그러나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길을 열어놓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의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의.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내 노력과 내 힘으로 내 어떤 공의의 능력을 가지고 도를 닦음으로 하나님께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만드시고 부활하시게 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게 하셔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모든 길을 다 준비해 놨다는 거예요. 타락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새 산길, 새로운 산길을 다 준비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간에게 준비해 놓으신 의라는 거예요. 그럼 의라는 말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완벽하다 그런 개념이 옳을 의라고 써놓으니까 한문인데 이것이 옳을 의인데 이 말은 뭐냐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완벽한 존재가 된다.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앞에 도덕주의자들이 범하는 죄가 어떻습니까? 남을 판단하지 말라 하면서도 자기는 남을 판단하고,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자기 안에 있는데도 그걸 거부하고, 그 인간 자체가 근본이 타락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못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은혜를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인 겁니다. 그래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거룩하게 만드는 그 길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백성이 되는 모든 길을 다 준비해 놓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이 찾아오는, 그래서 이것을 칭의라 그렇게 해요. 칭의. 자, 여러분 칭의는 믿음으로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것을 의를 뭐 하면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을 뭐 하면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이게 뭐 어떤 사건입니까? 십자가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인간의 모든 죄와 저주의 문제를 다 해결해 놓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땅에 있는 생명으로 살지 않게 하고 하늘의 영생을 얻는 자로, 하늘에 앉힌 자로 살아서 이 땅을 대행자, 통치자, 하나님의 편지, 그리스도의 향기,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축복의 상속자, 하나님을 대신하여 일하는 대행자로 우리를 불러주신 그런 축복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것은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요. 자, 그럼 여러분 천하 모든 만민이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길은 오직 누구밖에 없습니까? 예수님의 피밖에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반드시 성화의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성화. 우리의 신앙생활에 반드시 성화를 거쳐야 되는데 이것은 자기의 변화, 자기의 변화.
자, 나중에 이제 우리가 로마서 7장의 말씀을 공부하게 되면 그 사실이 정확하게 나와요. 7장에. 7장에 나오는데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난 다음에 자기의 내면 가운데 갈등하고 있는 요소가 나옵니다. 그 말씀 어떤 요소였느냐 하면, 내가 한쪽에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속의 사람은, 속 사람은, 하나님의 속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내 겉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세상 다른 길로 갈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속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한 뜻대로 내가 살고자 하는데 내 겉사람은 하나님을 떠나고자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지 않는 길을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 곤고한 사람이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느냐. 사도 바울이 7장에서 막 고민하고 갈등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7장에서 고민하는 거, 이것이 성화의 과정을 이야기해요. 성화. 로마서 7장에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성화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성화. 그래서 자기의 변화, 반드시 삶의 변화가 찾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나중에 우리가 세례의 삶을 이야기해요. 세례의 삶. 자기 부인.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이야기하는, 자기를 부인하는 삶. 이 말씀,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 뭐냐면 자기 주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내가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내 사상과 내 고집과 내 아집을 내려놓겠습니다. 내 혈기, 원망하는 기질. 자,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육체의 소욕은 내가 다 뭐 하겠습니다? 내려놓겠습니다. 나는 이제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고 말씀 안에서 내가 살겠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는 그런 삶, 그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사랑의 것들, 애굽에서 살아왔던 지난날의 모든 삶의 습관들, 세상에서 살아왔던 지난날의 잘못된 습관들을, 잘못된 사람의 삶의 기질들을 나는 이제 다 뭐 하겠습니다? 버리겠습니다. 주님의 뜻 안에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여러분 성막 구조로 말을 하면 물두멍 세계인 거예요. 물두멍. 제사장이 성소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디로 거쳐야 합니까? 물두멍을 지나야 돼요. 그 물두멍을 왜 지나야 되느냐? 번제단에서 짐승을 잡았기 때문에 막 피가 튀었어요. 오물이 묻었어요. 이제는 성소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대제사장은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성소 안으로 들어갈 때는 반드시 이 물두멍에서 자기를 씻어요. 자기를 씻어요. 그럼 자기를 씻는단 말은 자기 안에 있는 옛사람을 이야기해요. 옛사람. 옛사람을 다 씻는다는 거예요. 옛사람. 이미 거듭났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어디에서 됐습니까? 칭의라는 과정이 칭의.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에 여러분은 다 변화되던가요? 여러분 언어도 변화되고 생각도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어져서 여러분이 거룩한 천사처럼 되어버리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화는 예수님 오시는 우리가 천국 가는 그 순간에 계속 가는 거예요. 계속. 오늘도 변화되고 내일도 변화. 그럼 이 성화, 변화되는 삶을 위해서 하나님 형상을 입은 자로서의 삶의 언어 생활, 그 다음에 행동, 그 다음에 말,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어디로부터 변화될 거냐? 첫째, 여러분 기도부터 변화를 시켜야 돼. 기도의 언어. 기도의 언어를, 기도의 내용을 바꿔야 돼. 기도의 내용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육의 소유만을 위해서, 육의 소유를 위해서만 기도하면 나중에 육의 소유를 받아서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을 받았지만 영적으로 망하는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 왜? 뭐가 안 변화되어져서? 삶이 변화가 되지 않아서. 그래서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진짜 성숙한 기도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하면 내 내면의 변화를 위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열매를 맺는 그런 기도의 삶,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내가 살아가기 원합니다. 삶의 변화를 위해서, 인격의 변화를 위해서, 생각의 변화를 위해서 마태복음 5장에 기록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애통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긍휼히 여긴 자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 심령과 생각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도구로 쓰여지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거룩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기의 기도. 자기가 기도할 때에 끊임없이 세상으로부터 다가오는 수많은 지난달의 잘못된 습관이 우리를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 죄를 짓게 하는 겁니다. 죄를. 구원받고 나면 죄를 안 짓나요? 왜? 성화의 삶을 사는 동안에 끊임없이 사도 바울이 갈등하고 고민하는 것처럼 우리가 악과 세상과 죄가 우리를 침범하러 올라오면 우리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계신 성령님께서 대적할 수 있도록 계속 능력, 은혜를 우리가 받아서 이겨야 되는데 이기지 못하고 어떤 사람 무너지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 죄를 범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죄를 범하게 되었지면, 죄를 범하면 지옥 갈까요? 회개하지 않는다면 지옥 가겠지요. 그럼 여러분, 지옥 가는 죄는 어떤 죄입니까? 예수님을 부정하는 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부정하는 죄. 이것이 지옥 가는 죄. 삶의 생활에서 일어난 잘못된 삶은 정결을 위한 회개는 끊임없이 계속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죄를 계속 짓고 살면 어떻게 되느냐? 사탄에게 참수를 당합니다. 다윗 왕이 범죄를 했어요. 사무엘하 12장 14절에 보면 우리아 아내를 데려와서 밧세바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잘못을 저질러요. 우리아를 전쟁 때 죽게 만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아내를 취해서 데려오게 만듭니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잘못된 삶을 살았어요. 그때 하나님이 아기가 태어났을 때 살려달라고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 살려주지 않고 죽여요. 왜? 죄가 기억나게 만들어서 철저하게 뭐 합니까? 회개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죄를 짓게 되어지면 어떤 일에 하나님의 축복권을 상실하면 장자권을 상실합니다. 루벤과 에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자, 루벤, 에서는 어떤 일을 했느냐? 아버지의 침상을 범함으로 인하여서 루벤 같은 경우는 장자권을 상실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자, 에서는 장자권을 이제는 등한히 여김으로 말미암아 장자권을 상실하게 되고, 루벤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장자권을 상실합니다. 축복권을 상실합니다. 기업을, 하나님의 축복을, 기업을 상실하지요. 그 다음에 여러분 사울 왕 같은 경우에는 죄를 지으니까 성령님을 근심하게 만드는 성령이 떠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성령의 임재가 소멸되는 거예요. 그 성도들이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첫째, 장자권 상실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 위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죄와 싸워서 피 흘리기까지 이기는 자가 돼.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술 한 잔 한 데서 지옥 가는 건 아니겠지만 술이 결국은 우리를 죄를 짓게 만드는 유혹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 술을 금하는 겁니다. 담배 피운 데서 여러분 지옥 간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왜 기독교인이 담배를 금합니까? 건강에도 문제가 오게 되고 이제는 담배 한 대 피우기보다는 내 몸을 하나님 앞에 기도의 시간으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 드리라는 거예요, 자기. 술 문제나 담배 문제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삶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게 만드는, 하나님의 거룩의 세계를 깨어지게 만들고 하나님과 영적 교통을 깨어지게 만드는 그런 수없는 문제들을 이제 문제를 가져오는 것을 다 철피하는 그 길은 내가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자기를 쳐 날마다 복종시키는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계속 맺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백성들이 죄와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 죄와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 결국 삼손처럼 어떻게 되느냐? 눈이 뽑히는 거예요. 눈이 뽑히는 거예요. 그리고 맷돌을 돌려야 돼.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영적인 눈이 어두웠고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인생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게 삼손의 삶이에요. 하나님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뜻을 드러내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뭐 해야 되느냐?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내 내면의 거룩함까지 지킬 수 있도록 자기를 정결한 삶을 살도록 성화 끊임없이 자기를 저복종시키는 지난날의 기질, 지난날의 잘못된 언어생활, 지난날의 습관들, 나쁜 습관들, 자, 이런 것들은 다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만드습니까? 묵상하는 거예요. 그런 은혜를 받아야 우리가 성화의 삶을 끊임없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여러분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에 단계가 어떤 단계가 옵니까? 영화가 오는 겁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역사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로마서 4 지금 4강을 공부하는데 내용은 로마서 3장 21절로 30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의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는 자입니까? 설 수 있는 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루어놓으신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십자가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믿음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자, 그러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나면 반드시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3대 문제가 해결되어져요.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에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복이 어떤 복이냐? 세 가지 어마어마한 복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냐, 하나님의 백성이냐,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느냐, 얼마나 큰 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세요. 첫째는 우리의 과거의 문제 해결되는 거예요. 에베소 1장 2장 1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뭐 했다? 살려섰다. 그 지난날 예수 안에 들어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그 순간부터 과거의 문제가 끊어졌다는 말이에요. 죄가 끊어졌다. 지난날의 상처도 아픔도 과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버릴 능력이 다 주어진 거예요. 과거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예수님의 피로 주셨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주셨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현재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현재 문제. 오늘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수많은 인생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에베소 2장 2절로 3절에 보면 우리가 그때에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불순종 가운데서 역사하는 아들의 영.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이전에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사탄을 따랐다. 악의 세계를 따라갔지만 지금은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 가운데 원수의 끊임없이 참수하는 일이 있어도 내가 기도하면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하나님 가까이 가게 되면 하나님 역사가 찾아오게 되어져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축복의 은혜를 역사를 받는 자가 되어져서 오늘 여러분이 살아가는 현재 문제가 예수님 안에서 축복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의 운명을 바꾸는 어마어마한 역사와 축복은 예수님 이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어느 분을 만나서 대화를 하는 중에 자기는 칠성줄이 아주 강한 사람이래요. 그 칠성줄이 뭐냐 그래 물었더니 집안의 내력으로 악한 영들이 많이 역사하는 그런 집안의 흐름을 갖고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좀 잘못하면 문제가 영적으로 심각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다른 이방 종교를 심취해서 그렇게 막 믿었고 기도하고 이런 이방 종교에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왜? 칠성줄이 세가지고 귀신들이 너무 괴롭힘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귀신들을 다스려 통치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여러분 칠성줄을 끊는, 저주를 끊는 길, 사탄의 끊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의 이름밖에 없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합니다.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밖에 없어요. 너희가 예수 믿는 사람, 믿는 자는 이 표적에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주고, 칠성줄, 사탄의 역사는, 귀신들의 역사는 그런 저주를 끊는 그 길은 예수님 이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 우리를 자유케 하러 오셨고, 예수님 우리를 복되게 만들어 오셨고, 예수님 우리를 치료하러 오신 분이고, 예수님 우리를 회복시키러 오신 분이고, 인생의 수없는 문제를 다 해결하는 길을 열어놓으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살아가는 현재 문제, 예수님 안에 들어오게 되어지면 여러분의 물질의 문제도 건강의 문제도 자녀의 문제도 인생의 문제, 수없이 다가오는 수많은 인생의 문제가 오늘 여러분 산을 넘으면 또 내일은 강을 만나게 되고, 강을 건너게 되면 평지를 만나게 되고, 평지를 만나게 되고 또 산을 만나게 되고, 끊임없이 이런 반복되어지는 환난도 고난도 고통도 이길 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길이다, 내가 생명이다, 내가 진리다. 예수님이 생명이요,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다. 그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는 겁니다. 영생을 얻는 생명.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길이 되어져서 방황할 때, 절망할 때, 낙심할 때, 안 될 때에, 우울할 때에 여러분의 삶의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생명이세요. 우리가 죽은 생명을 소유했지만 이 새 생명을 주러 오신 분이 예수님. 그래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오늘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어떤 문제가 있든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쓰여지는 그런 은혜가 받는 길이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 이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 안에 들어오는데 여러분 방황합니까? 왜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지금도 방황하는 성도들이 왜 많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정확하게 아세요. 예수님 누구인지 정확하게 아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 열매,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어떤 문제든지 강을 만날 때는 강이 열려지게 되고, 홍해를 만날 때는 홍해 바다가 갈라지게 되어져, 반석을 만나면 생수가 터지게 되어져, 강렬을 만나게 되면 하늘의 만나 외출이 내리시는 그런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축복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들이 낙심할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기도하십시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을 의지해 보십시오. 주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면 오늘 여러분의 삶의 현재 문제를 예수님 여러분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누린 복은, 세 번째는 미래 문제가 해결되는 미래 문제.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삶의 생활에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시간의 세계는 영원밖에 없지만 우리 인간은 제한된 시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제한된 공간에 살고 있기 때문에 과거도 있고 현재도 있고 미래가 있는데, 그 미래는 어떤 문제입니까? 영혼의 문제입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라. 그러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 하늘나라에 있다. 미래의 문제. 여러분이 이 땅을 떠나고 이 땅을 사명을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세상을 떠날 때 우리의 영혼은 어디 가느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존재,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고 기쁘게 살고 즐겁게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 능력 아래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신하여 일하는 자가 되라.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각자의 사명이 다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믿지 말고 사명을 감당하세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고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고 헌신의 사명을 감당하고 봉사의 사명을 감당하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낼 수 있도록 통치자가 되고 축복자가 되고 악을 다스리고 죄를 다스리고 저주를 다스리고 사탄을 다스리고 귀신들을 다스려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요 만주의 구원자이신 그 예수님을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더 복되고 아름다워지는 그런 통치자가 되는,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번성케 하는 그런 역사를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길을 예수님이 열어놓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이 밖에 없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잘못된 이단의 사상에, 잘못된 교리에, 잘못된 사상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구원자가 시대마다 다 따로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시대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세는 모세의 시대 모세를 통해서, 다 시대 예수님이 계실 땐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말세의 지말은 자기를 통해서. 이게 이단인 거예요. 자기가 나오면 이단이에요. 인간의 이름이 나오면 그 이단인 거예요. 예수님은 과거에도 예수님, 현재에도 예수님, 미래에도 예수님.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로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디카이오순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의로운 자가 되도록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러 오신 분이세요. 오늘 예수님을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의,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승리하시고 축복의 생애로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